오호.
쌀국수 뚝배기. 이야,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루스무그라스. 이게 뭐
<laughs> 건더기 있으면.
한 뚝배기 야실래예?
<laughs>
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아, 그런데 어떻게 주인공으로 삼을 생각을 하셨는지.
뚝배기.
뭐 이든 든 들은 라고 잖아요 왜?
쌀국수 뚝배기 뚝배기 억수로 부드럽 얼큰한
앞으로의 계획은?
뚝배기.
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어린이들에게 를 심어주고 블록버스터 실사 영화를 만들어 세계인들을 시킬 겁니다.
에이나 로드 면발.
아, 그러시군요.